그러니까 전월세 부동산 플랫폼 빈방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아주 큰 투룸, 네, 이렇게 거실이 많이 크고 뭔가 확 트인 느낌, 그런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. 해맞이 하이츠입니다. 경북대학교 병원하고 많이 가깝습니다. 여기 욕실도 엄청나게 많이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, 돌아서 네, 거실을 보면 이렇게 네, 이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저 마저 보이는 것이 방이 아니고 거실 그 베란다 공간입니다. 아주 큽니다. 네, 이렇게 보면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, 이 안방인데 창문을 열면 네, 경대병원이 보이고 있습니다. 저기 건물 뒤쪽에. 뒤쪽으로 보시면 이런 방 구조를 가지고 있고, 또 왼쪽 편으로 네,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. 네, 삼덕동 네, 해맞이 하이츠였습니다. 빈방.co.kr에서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